그 친구가 집에 와서 제가 문을 열어주고 이렇게 쩔뚝쩔뚝거리면서 책상에 딱 앉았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아, 진짜로 그 얘기를 했어요.
어, 네.
막 열심히 풀고 마킹을 다 하고 맞게 했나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데
김터뷰.
저는 학생이랑 약간 싸웠던 적이 있어요. 이렇게 싸운 건 아니고 이렇게 말싸움을 했는데 어떤 상황이었냐면 제가 수업 끝나고 내려오다가 계단에서 다리를 헛디뎌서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때가 한 9월 이쯤이어서 수능을 앞두고 있을 때라 수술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공백이.
아, 아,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수업을 다 비대면으로 돌리고 화상 수업으로만 이제 진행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 학생 중에 한 명이 집이 좀 가까워서 자기는 우리 집에 오겠다 해서 오케이 그러면 나야 고맙지 하고 이제 수업을 그 친구랑 진행하는데 조금 이제 삐그덕대는 친구였어요.
네. 아,
뭔가 답장도 늦고 숙제도 잘 안 해오고 약간씩 묘한 기류가 흐르다가 이제 그 친구가 집에 와서 제가 문을 열어주고 이렇게 쩔뚝쩔뚝거리면서 책상에 딱 앉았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왜 안 오냐.
네. 아, 진짜로 그 얘기를 했어요.
어, 네네. 정확한 표현은 기억 안 나는데 아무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내가 너 돈 주고 고용하는데 나한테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와, 약간 드라마에서 <laughs> 나올 것 같은.
그래서 저도 와 이런 친구 되게 오랜만에 듣는다 해가지고 약간 어이가 없기도 하고 그리고 그 친구가 왜 그렇게 말하는지도 이해는 되잖아요.
와, 그쵸.
자기가 돈 줬는데 여기까지 오는 것도 귀찮고 자기 지금 고3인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했죠.
아, 그쵸, 그쵸.
오, 너 그거 진짜 무례한 발언이라고. 너 어디 가서 그렇게 말하면 진짜 큰일 난다고.
음, 음,
내가 너한테 수업해달라고 사정해서 무릎 꿇고 빈 거 아니지 않냐. 나는 수업을 파는 거고 너는 그걸 사는 거다.
음.
우리는 그냥 서로 계약하에 있는 관계지 내가 의뢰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좀 잘 타일렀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친구에게 그래도 좀 정이 있었어서 좀 잘 타이르고 해서 이제 수업 끝나고 이만큼 카톡이 왔더라고요.
아,
뭐 선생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 해가지고 결국 잘 끝나긴 했는데 아직도 그 첫 마디가 기억이 나요.
아, 결론이 좋네요.
내가 너 고용했는데 나한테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좀 충격적이네요.
네, 그 얘기만 들었을 때는 혹시 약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저는 사실 좀 침묵으로 일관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음,
과외의 장점을 살려서 이렇게 좀 쌍방향 소통이 되면 좋을 텐데 제가 뭐 알겠어?
음,
물어봐도 대답이 없고 모르겠어?
아,
물어봐도 대답이 없고 풀어서 맞추면은 이거 어떻게 풀었냐고 물어도 대답이 없고 너무 과묵한 친구였어요.
어, 네네. 아,
또 그래서 이 친구 흥미가 뭔가 혹시 자기 관심 있는 거 얘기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그렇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물어봐도 아, 그냥 예, 그래요.
없어요. 네.
뭐 가수 누구 좋아해?
노래 안 들어요.
물어봐도 예, 맞아요. 노래 안 듣는다 그랬어요.
<laughs> 노래도 안 듣고 유튜브도 안 보고 책도 안 읽고 그런 친구들.
예, 맞아요. 도대체 쉴 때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너 쉴 때 뭐 해라고 하면 그냥 있어요.
그냥 있어요.
예.
맞아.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계속 그렇게 하다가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결국에 숙제도 잘 안 해오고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아무래도.
음.
그렇다 보니까 진도는 계속 나가는데 이해도는 뒷받침이 안 되고 이래서 그냥 이제 학부모님한테 아, 이거는 저랑 계속 수업해도 솔직히 별 도움을 못 받을 것 같다 해서 그냥 그렇게 하고 마무리했던 경험이 있어요.
아, 아, 아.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맞아요. 진짜 힘들어요, 그거.
차라리 뭔가 이렇게 이게 아쉽다 얘기를 해주면 좋은데 아, 그런 것도 전혀 없고 그냥 이러니까 저도 좀 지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힘든 유형 학생 중에 한 명인 것 같아요. 리액션 없는.
예, 맞아요. 예, 너무 <laughs> 힘들었어요.
음. 저는 이제 학생들한테 약간 제가 위로받고 제가 감동받았던 경우가 종종 있는데, 과외를 하다 보면은 되게 회의감이 들 때가 많잖아요.
오, 그쵸.
약간 저는 어떤 생각을 많이 하냐면, 이 친구가 나를 만나서 성적이 오른 걸까?
아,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성적이 오를 애를 내가 가르치게 된 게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할 때가 되게 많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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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왜냐하면 이제 과외라는 게 피드백이 잘 안 오잖아요. 그냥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두는 경우가 많으니까 내가 잘하고 있는지 뭐가 부족한지 이런 거를 잘 파악을 못할 때가 많아서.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가끔 학생들한테 물어보거든요. 야, 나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넌 내 수업 왜 듣냐? 이렇게 물어봐요.
네.
너는 나 없어도 잘 됐을 것 같다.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이제 학생들이 아니다.
오, 네.
자기는 선생님 만나서 성적이 오른 거다. 이런 식으로 말해줄 때 되게 위로를 많이 받아요. 약간 이렇게 몰래 눈물 훔치고 약간 그런 경우가 전 되게 좋았어요.
아, 진짜 그렇겠다. <laughs>
네.
아, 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좀 위로받고 약간 좋았던 경험.
아, 저는 위로받은 경험보다는 아, 얘가 진짜 내 말대로 열심히 하고 있구나를 느끼는 순간들이 조금 있었어요.
음,
근데 그냥 어찌 보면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아, 내 수업이 도움이 되고 있구나를 좀 간접적으로 어쨌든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제가 가르치는 학생 중에 저도 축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해외 축구 되게 좋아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아, 이런 예시를 들어주고 앞으로 너가 그냥 심심할 때 이런 거 분석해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음 수업 시간에 자기가 예, 노트에다가 따로 그 예시를 막 써가지고 보여주는데 약간 그 뿌듯한 게 묻어나오는 거 있잖아요.
어, 해왔어. 어, 아,
막 칭찬해주세요가 약간 좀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귀엽네. 그냥 그러면서 아, 열심히 했구나 하면서 좀 그렇게 느꼈던 적이 있었어요.
아, 어, 그쵸. 내가 말한 걸 얘가 듣고 그대로 해준다는 게 되게 고마운 일이니까.
예, 예, 허투루 듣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아, 내 수업이 어쨌든 도움이 됐구나.
도움이 되고 있구나.
예, 그걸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모의고사 볼 때가 제일 좋았거든요. 모의고사 보는 날이.
아, 왜요?
왜냐하면 저는 아까도 국어 문제 풀 때 재밌다고 했잖아요. 저는 문제 푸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막 머리가 돌아가는 느낌이 들고 막 약간 게임하는 것 같았거든요.
아, <laughs>
근데 모의고사 보는 날엔 야자가 없어서 PC방을 빨리 갈 수 있었고 시험 볼 때 한 번도 떨어본 적이 없어요.
와. 아, 네. 오.
근데 수능 날 처음으로 긴장이란 걸 해봤어요.
아, 그쵸. 실전은 다르죠.
어떻게 긴장했냐면 딱 언어, 그때는 언어였어요. 지금 국어지만.
아, 네.
라떼는 언어였거든요. 언어 시험을 보는데 저는 국어 언어가 거의 항상 1등급 고정으로 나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푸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큰일 났다 하고 이제 마지막 헷갈리는 거 한 문제를 남겨두고 다른 걸 마킹을 다 해놨는데 다른 데다 마킹을 한 거예요.
Oh my God.
막 수정 테이프를 지우는데 저 손이 이렇게 떨려가지고 이게 안 지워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막 해가지고 막 진짜 뭐 거의 울면서 해가지고 딱 냈어요. 그 멘탈이 이렇게 나가버린 거죠.
아, 그쵸.
그래서 쉬는 시간에 물을 마시는데 손이 떨려가지고 물이 안 담기는 거예요.
아,
그 정도로 처음 긴장하고 이제 수학은 원래 못했으니까 그냥 뭐 그냥 대충 풀어서 내고 점심을 먹었는데 점심 먹고 체하고 그 다음에 영어 봤는데 영어는 항상 자신 있던 과목이었는데 이쪽 지문 통째로 두 지문을 모르겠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아, 조졌다 하고 이제 시험 다 보고 탐구까지 보고 이제 애들이랑 소곱창 먹으면서 죽자, 우리 다 같이 죽자.
네.
그때 사장님이 할인도 해줬어요. 죽지 말라고.
아, 아이고, 아이고.
저희 대화하는 거 들으시고 이거 끝이 아니니까 죽지 말라고 소곱창 할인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PC방 가서 채점을 하는데 어? 오늘 다 맞은 거야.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자신감 갖고 풀걸. 그럼 수학 한 2등급 나오고 나머지는 1, 1, 1 나왔으니까 좀 대학이 달라졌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죠.
아, 네.
저는 그래서 처음 긴장한 시험이 수능이었어요.
음, 아, 저도 사실 그 마킹과 관련해서 굉장히 저는 악연이 좀 깊어요.
어떤,
그래서 저는 학생들 과외할 때도 계속 아, 너 마킹 진짜 잘해야 된다. 마킹에 시간 따로 빼놔라. 마킹 연습해라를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요.
음,
제가 그걸로 피해를 너무 봤기 때문에 저의 현역 수능에서 저는 진짜 정말 충격적인 경험을 했어요.
아, 네네. 음,
국어를 딱 봤는데 19 수능이거든요.
네네.
그때 화작문이 정말 어렵게 나왔어요.
어,
그때는 이제 화작이랑 언매가 아니라 하나로 묶여 있었거든요.
엄마, 예, 네네. 아,
문제를 다 풀고 저는 원래 화작문을 평상시에 한 12분 정도면 다 풀어요.
음, 음,
첫 수능이라 긴장한 것도 있겠지만 뭔가 좀 어렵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구평이 1컷이 제 기억으로는 97이었거든요.
네.
화작을 다 풀고 <clears throat> 시계를 봤는데 25분이 지나 있는 거예요. 저 평소 쓰는 시간의 2배를 썼어요.
두 배.
네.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그냥 망했구나. 그리고 저도 약간 그 이제 선생님은 영어가 강점이시잖아요. 저는 국어가 강점이었어요, 그때도. 그래서 약간 멘탈이 터져서 다 풀고 아, 84점 정도 나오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근데 9평 1컷이 97이었는데 84점이면 망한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실제 1컷은 근데 84점이었어요.
아,
근데 그걸 시험장에서 모르잖아요.
그죠.
그냥 내가 못해서 못 본 것 같잖아요.
음.
그래서 멘탈이 터진 상태로 수학을 봤는데 수학에서 딱 결정타가 터졌어요. 저는.
아,
막 열심히 풀고 마킹을 다 하고 맞게 했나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데 그때는 이제 객관식이 21번이 마지막 문제였거든요.
음.
21번을 딱 봤는데 하나가 비어 있는 거예요, 마킹이. 근데 시간이 그때 제가 마킹 확인을 좀 미리 했어야 되는데 한 40초 남아있는데 이걸 보니까 약간 아, 이걸 고쳐야겠다라는 생각도 안 들어요.
아, 아,
그냥 아, 망했다 이 생각만 들어서 그냥 그 상태로 멍 때리고 있다가 냈어요.
네네네. <clears throat> 그쵸. 어.
그냥 답안지를.
아,
그리고 그냥 멘탈이 터졌어요. 저랑 같은 고사장 있는 친구들이 막 점심시간에 와서 막 얘기를 해요.
어, 막 어땠네, 저땠네.
이거 뭐 어땠냐, 막 이거 아 뭐 쌍곡선은 어쩌고 막 얘기를 하는데 그냥 막 계속 듣고 있다가 나 밀렸었다?
안 들려. 어.
딱 하니까 갑자기 싹 조용해지는 거예요, 진짜. 막 옆에서 떠들다가 나 밀렸었어 하니까 자, 조용. 그리고 그때부터 그냥 같이 그냥 묵묵히 밥만 먹다가 들어가서 뒤에 있는 시험은 어떻게 봤는지 잘 기억도 안 나요.
아,
영어도 그냥 막 풀고 막 남은 시간 검토 안 하고 그냥 엎드려서 자고, 탐구는 진짜 기억 하나도 안 나고 그렇게 끝나고 딱 나가서 이제 부모님 데리러 오셨을 때 이제 아, 밀렸었다고 딱 말씀을 드리는데 뭐라고 말씀도 못 하시고 그냥 한숨만 쉬시고 그냥 수고했다 딱 이것만 하시는데 너무 죄송스럽고 뭐 그런 거예요.
아, 고생했다. 눈물 나. 그쵸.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좀 가슴 아프고 아직까지도 정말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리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저는.
아, 이 시대 최고의 punchline. 나 밀렸었다.
<laughs>
와, 너무 세.
이걸 이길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진짜.
예, 열심히 했는데 심지어.
와.
지금 본인이 배우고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과연 얼마나 실제로 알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국어 틀리고 나서 제일 쓸데없는 오답이 다음에 잘 보겠다.
질투의 대상가 아니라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누구를 질투하냐면 질투해요.